네, 안녕하세요. 대한상의 최태원입니다. 올해 초부터 숨가쁘게 달려온 탄소 중립과 에너지 정책 세미나가 비로소 대단원의 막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자리에 이렇게 참석해서 빛내주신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해법을 찾는 여정에 이렇게 동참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지난번 세미나는 기업과 국민의 적극적인 참여와 능동적인 행동을 이끌어낼 정책 과제에 대해서 논의했습니다. 전력과 에너지 시장 개편, 그리고 규제 및 인센티브 제도 개선 순으로 심도 있는 논의를 했었죠. 그리고 오늘은 성공적인 탄소 중립 달성과 합리적인 에너지 전환을 위한 정책에 과학기술이라는 마지막 퍼즐을 맞추는 중요한 날이라고 생각됩니다. 글로벌 탄소 중립 경로와 로드맵을 제시하고 있는 국제에너지기구 IEA는 2050년 탄소 중립을 위해서 연간 탄소 배출량의 46%를 대대적인 R&D를 통해서 신기술로 감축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해석하면은 지금 저희의 목표의 반은 아직 기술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미래의 기술을 개발해야 저희가 탄소 감축 목표의 반을 달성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과학 기술에 관련된 얘기를 오늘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기술 없이는 탄소 중립이 달성이 할 수가 없다는 사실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은 알고 있고, 또 그 과학 기술이 얼마나 중요한 이 지금 아젠다가 되고 있다는 사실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이미 발효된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나 또 유럽의 EU 탄소 감축법 개정, 에너지 전환 촉진 정책들을 보더라 하더라도 주요국들은 이미 글로벌 기후 대응을 자국의 신성장 동력 차원으로 확장을 해서 적극적인 과학기술 정책으로 기후 대응 프레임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사회가 직면한 탄소 중립과 에너지 전환 과제를 해결하려면은 지금 과학기술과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더 많이 창출되도록 정책과 제도적인 지원을 아끼지 말아야 할 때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이번 세미나는 과학기술 기반 탄소 중립 확산 방안이라는 주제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우선시되는 정책 과제는 과학기술 R&D와 인프라 공급입니다. 이에 기존 생산 방식을 전환할 기술 혁신 기반 조성에 대한 새로운 혜안을 가지고 해결점을 모색해보고자 합니다. 또 핵심 우리 카본 테크놀로지가 집약된 수소 경제 활성화 방안에서도 논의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탄소 중립 국민 참여 확대 방안에 대한 아이디어를 모아서 과학자와 기업만 이것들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가 같이 참여를 하는 방안이 좀 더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친환경 기술의 효용 가치를 높이고 또 기후 친화적인 소비를 보다 매력적인 대안으로 만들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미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친환경 혁신은 외부 효과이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필요한 수준에 비해서 R&D 투자가 부족하다는 태생적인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혁신의 비용은 과학자나 기업이 부담을 하지만은 혁신에 따른 경제적, 환경적 혜택은 사회 전체가 나눠 갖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외부 효과를 극복할 충분한 지원과 정책이 필요합니다. 몇 해 전에 유럽의 한 경제학자가 기업가형 국가라는 개념을 소개해서 붐을 일으킨 적이 있었습니다. 그는 기업, 정부뿐만 아니라 과학자가 아젠다를 주도하며 경제, 사회 문제 해결을 협력하는 시스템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더 많은 과학자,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적인 탄소 중립 플레이어로 거듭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태원 회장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